안녕하십니까. 영월군체육회 김영목 지도자입니다. 오늘은 허벅지 뒷근육인 햄스트링 근육의 가동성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어깨 넓이로 서주신 다음 팔을 X자로 교차하고 상체가 쭉 내려가면서 햄스트링이 당길 때까지 내려가 줍니다. 이 동작을 삼십 초 동안 세 번 반복하면 되는데요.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이 구부려지거나 상체가 내려갈 때 상체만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허리 기울기를 이용해서 쭉 내려가줘야 됩니다. 이 동작이 수월해지신 분들은 동일한 방법으로 내려가되 내려갔다 바로 올라올 겁니다. 무릎은 굽혀지지 않고 상체만 내려오지 않게 상체 기울기 유지하면서 이에서 삼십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. 이 동작이 적응이 되셨다면 케틀벨이나 아령을 들고 똑같이 반복해줍니다. 감사합니다.